안녕하세요. 이다육입니다. 오늘도 밖에 온도가 얼마나 되는지 밖에 있는 온도계를 보겠습니다. 영하 십일 도네요. 어제 아침보다 바깥 온도가 일 도가 더 높아요. 그러면 베란다 온도는 몇 도인지 한번 보죠. 네, 사 점 팔 도. 왜 더 높을까요? 자, 그리고 어, 신문지가 얼어붙었어요. 어제 밤에 신문을 덮어주고 잤는데 일 도 차이인데 왜 이렇게 다르게 관리할까요? 신문과 신문 사이 창틀이 보이시죠? 위에도 성에가 잔뜩 끼었네요. 신문이 창틀에 붙어서 떨어지질 않네요. 베란다 온도를 더 높여서 신문을 제거해야 될 것 같아요. 또 다른 신문도 마찬가지로 창틀에 붙어 있네요. 아, 이쪽 신문은 붙어있지 않았어요. 다른 신문도 제거해야 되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얘도 붙어있네요. 신문이 창틀에 붙어있어요. 자, 다음, 다음 신문은, 아, 얘는, 얘는 안 붙어있네요. 아, 이쪽 신문도 살짝 붙었다가 얘는 떨어지네요. 와, 어제 아침보다 성에가 더 심하네요. 이렇게 신문집을 덮어주지 않았다면 이불이 정말 냉해를 입었을지도 모르겠어요. 다음 신문도 볼까요?
아, 두 장을 덮어놨는데 한 장은 떨어지고 한 장은 붙어서 안 떨어지네요. 다음 신문은 어떨까요? 어, 얘도 마찬가지로 한 장만, 한 장만 떨어지네요. 자, 다음 신문도 볼까요? 어, 얘는, 얘는 다행히 좀 더 떨어지네요. 자, 마지막 한 장을, 어, 다행히 떨어지네요, 얘는. 와, 성에 낀 거 보이시죠? 자, 그래도 냉해 입은 다육이는 없네요. 신문지 이불을 두 겹으로 덮어주었어요. 어제 아침에도 영하 십 도였고 밖에 온도가 오늘 아침에도 영하 십일 도였거든요. 그러면 그 일 도 차이 때문에 이렇게 다르게 관리한 걸까요? 어제 아침은 어제 새벽부터 영하 십 도가 됐던 거고요. 오늘 새벽이 다른 이유는 어제 밤부터 영하 십 도였다는 거예요. 그래서 긴 시간 동안 이렇게 낮은 온도일 때는 냉해, 어, 다육이에게 냉해를 주는 게 다르거든요. 그래서 신문지 이불만 덮어줬을 뿐만 아니라 그 거실 쪽 문을 그제보다, 그제 저녁보다 더 많이 열어주고 잤답니다. 한 군데 더 열어줬고요. 그것도, 어, 한 오 센티미터씩, 오 센티미터 이상 될 것 같네요. 네, 양쪽 다. 그러니까 세 군데를 열어준 거예요, 어젯밤에는. 그래서 이렇게 온도 조절을 해주고 있답니다. 다육이 냉해 피해 없도록.
이제부터는 그 온도를 거실 문을 좀 더 많이 열어서요. 이 성에가 녹게 하고 이제 햇볕이 들면 해가 잘 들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그럼 안쪽에 있는 다른 아이들은 잘 있는지 볼까요? 영상 찍기 전에 온도계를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이렇게 어, 창틀이 성에가 끼는 걸 보면 어, 이 창틀의 온도는 많이 낮을 것 같아요. 근데 바로 창틀 앞에 있는 디지털 온도계는 사 점 육 도를 가리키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약간의 공간 거리의 차이가 있어도 이렇게 온도차가 있다는 것과 또 거실문을 열어주면 찬 공기는 아래로 또 따뜻한 공기는 위로 계속 움직이고 또 거실로 찬 공기는 들어가고 거실에 있는 따뜻한 공기는 베란다로 나오면서 온도 조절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답니다. 자, 베란다 안쪽에 있는 아이들 다 잘 있죠? 네, 누브라도 잘 있고요. 네, 밑에 칸에 있는 쪼꼬미들도 다 잘 있답니다. 그 옆에 있는 애들도 네, 다 잘 있어요. 꽃망울 진 수자에 나는 <laughs> 어, 온도가 차서 빨리 빨리 꽃망울을 터뜨리지 못하겠죠? 가재발 선인장도 베란다 온도가 낮아서 그런가 꽃망울을 빨리 틔우지를 못하고 꽃망울이 쑥쑥 크지를 못하네요. 이쪽에 수자에 놔도 얘는 꽃대가 꽤 많이 올라왔죠? 아, 예쁜 블루엘프. 우리 집 대품 캉캉.
애들도 추위에 약한 애들인데 이렇게 잘 지내고 있네요. 애들이 단련이 돼서 그런지 다 잘 있습니다. 얘는 아보카도 크림인데 화상 자국이 많죠? 그거는 화상을 잘 입는다는 거예요, 얘가. 얘는 홍미인이랍니다. 제가 크게 키우고 있는 애예요. 미니 당인. 네, 그 옆에 있는 애들 다 잘 있습니다. 예, 집시 같아요. 우리 쪼꼬미들도 잘 있나요? 다 잘 있지요? 샐러드볼 철화, 불사조. 아, 얘는 이렇게 잎장에 자구를 다른 모습이 너무 예뻐요. 자라고사와 다음 칸에 있는 애들이죠. 얘는 백무단이고요. 웅동자금, 라울. 얘는 얘는 로우죠. 다 잘 아시는 건데 자꾸 다른 이름이 튀어나오려고 해가지고. 얘는 트럼펫 핑키 군생이라고 해야 될까요? 얼굴이 일곱 개가 있는 애랍니다. 얘는 벤바디스. 맨 위에 칸에 있는 애들입니다. 옆에 칸 밑에 쪽에 애들이고요. 그 다음 위에 칸, 잘 아시는 이름, 저도 잘 알았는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네, 어쨌든 이 칸에도 다 잘 있습니다. 그 다음 위에 칸입니다. 네, 등 때문에 좀 찍기가 나쁘네요. 그렇죠. 옆으로 가서 어, 찍어 보겠습니다.
다 잘 있죠? 다음 옆 칸에 맨 위에 칸입니다. 얘 라울. 얘도 추위에 약한 애인데 다 잘 있죠? 하긴 이쪽 안쪽은 아까 창틀 쪽에도 사 점 육 도였으니까 이쪽도 영상의 온도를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. 다음 아래층입니다. 아, 예뻐라. 너무 예뻐요. 미니단인도 색감이 예쁘답니다. 아, 누브라도 이렇게 예뻐졌네요. 식해놓은 애들. 저쪽에 있는 애들은 가까이 가지를 못해서 밑에 뭐가 있거든요. 이렇게밖에 찍을 수가 없네요. 그 아래 칸 축전이랑 애들도 다 무사히 잘 있답니다. 구석에 위쪽에 있는 애들, 애들도 다 잘했죠? 우리 지역은 오늘 하루 종일 흐리고 오후 한 네 시부터는 또 폭설이 내려서 십 센티미터 이상 눈이 온다고 일기예보를 하네요. 해가 안 나면 오늘 베란다에 있는 애들은 저온을, 저온으로 있게 될 것 같네요. 얘도 잘 있죠? 신문이 안 떨어져서 이쪽도 아직 신문이 안 떨어지네요. 라우렌시스가 성에 앞에서 더 예뻐 보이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날씨는 차지만 전국적으로 온 한파에 다들 냉해 피해 없도록, 다육이 냉해 피해 없도록 조심하시고요. 행복한 다육생활, 미끄러운 눈길들 조심하시고요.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